지역 일간지에 올라온 주요 기사를 살펴보는 신문 톺아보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먼저 충남도가 육해공 미래 첨단 모빌리티 산업에 속도를 내고 있다는 기사부터 보겠습니다. 충남도는 미래 모빌리티 3대 거점 육성과 2개 연구기반 구축 등 3+2 전략을 정상궤도에 올려 중점적으로 추진하고 있는데요. 육상 모빌리티는 천안, 아산 등 북부권 우수 기반을 활용해 미래차 전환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아산 일원의 레벨4 자율주행 모빌리티 테스트베드 구축과 실제 도로 검증 환경을 마련하고, 천안 종축장 부지는 미래 모빌리티 국가 첨단 산업단지로 바꿔 모빌리티 소부장 벨류체인을 구축합니다. 항공 모빌리티는 천수만 간척지 B지구를 중심으로 서산과 태안 지역에 클러스터를 조성합니다. 해상 모빌리티는 보령 등 서해안권에서 현재 메타버스 기반 친환경 중소형 선박 실증 사업 등을 진행 중입니다. 이 모빌리티 연구 기반으로는 내포 신도시 카이스트 모빌리티 연구소와 논산 국방미래기술연구센터 중심으로 첨단 기술 연구 개발에 나섭니다. 다음은 세종시에서 자전거 절도가 기승을 부리고 있다는 기사 볼 텐데요. 경찰이 자전거 절도 범죄에 대응하기 위해 태스크포스까지 꾸렸다고 합니다. 세종시 내 자전거 절도 비중은 21%에 달하는데요. 전국 평균 6.6%에 비해 3배나 웃돌고 있습니다. 자전거 특화 도시인 만큼 이용이 점차 늘어나면서 자전거 절도 범죄도 함께 증가하고 있는 실정인데요. 자전거 절도범의 70% 이상은 20대 미만이라고 합니다. 오후 3시에서 8시 사이에 60%가 발생했고 상가나 아파트 일대에서의 도난이 많았습니다. 경찰은 자전거 도난 방지 수칙으로 잠금 장치하기와 자전거 차대 번호 부착, CCTV 설치 장소나 거치대 주차하기 등을 홍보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이민청 설치 계획 깜깜무소식이라는 기사 보겠습니다. 충청투데이는 이민청 관련 논의가 답보 상황에 놓이면서 오히려 행정력 낭비, 지자체 간의 과열 경쟁만 부추기고 있다고 지적했는데요. 충남도는 지난해 12월 김태흠 지사가 직접 기자회견을 열고 이민청을 천안, 아산에 설치해야 한다며 유치전을 공식화했습니다. 지난 1월 이민청 유치 TF팀을 구성한 데 이어 최근에는 인구전략국의 외국인 지원팀을 확충했는데요. 하지만 관련 업무가 개점 휴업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민청 설립의 전제 조건인 정부조직법 개정안이 21대 국회에서 폐기된 이후 22대 국회에서는 발의조차 안 되고 있기 때문인데요. 기약 없는 이민청 설치에 지자체들은 피로감만 호소하고 있다고 신문은 보도했습니다. 중도일보는 천안 출신 독립운동가인 서고 이동녕 선생 기념관이 시민과 관광객으로부터 외면을 받고 있다고 보도했는데요. 지난 2010년 2월 건립된 이동녕 기념관에는 연보와 가계도뿐 아니라 서전서숙 설립과 신민회 활동, 신흥무관학교 초대교장, 임시정부 활동 등을 자세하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올해 현재까지 하루 평균 26명 정도가 방문한 것으로 집계됐는데요. 지난해에는 일평균 방문객이 11명에 그쳤습니다. 이동녕 선생 서훈 등급 상향을 위한 서명운동도 시민들의 호응이 미미한 실정입니다. 지난해 7월부터 시작된 온라인 서명운동이 10월 말까지 2,400명에 미치지 못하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이동녕 선생과 그의 업적을 널리 알리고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다양한 각도에서 고민하며 콘텐츠를 개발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지금까지 지역신문 살펴봤습니다. 계속해서 사진뉴스입니다. 아산시 어린이 사회복지 급식관리지원센터가 관내 어린이집과 유치원, 지역아동센터 등의 어린이 1,400여 명을 대상으로 오늘은 김장하는 날 깍두기 담그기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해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충남도와 아산시가 함께 송악면, 궁평리, 박미산 일원에서 산불 진화 통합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총 24개 유관기관이 참여한 훈련에서는 산불 진화 헬기, 산불 진화차, 산림청 특수진화대 등이 총동원돼 전 과정을 실제 상황처럼 진행했습니다. 충남교육청이 올해 두 번째로 사랑의 빵 나눔 봉사활동을 펼쳤습니다. 직원들은 이날 대한적십자 충남지사의 도움을 받아 직접 단팥빵을 만들어 사회복지시설에 전달했습니다.